제가 저번에 광어 양식장에서 운영하는 식당을 리뷰한 적이 있잖아요. 양식장에서 꺼내 이를 바로 내어주어 맛, 가성비 둘 다 잡은 식당이었습니다. 이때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러워서 양식장에서 운영하는 또 다른 식당을 찾아봤는데 하나 더 있더라고요. 이번에는 광어 양식장에서 운영하는 광어 무한리필입니다. 음식의 구성과 가격도 살펴보니까 꽤나 매력적인 식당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회사랑이 직접 찾아가 보았습니다. 과연 광어 양식장에서 운영하는 무한리필은 가성비가 좋은 편인지, 그리고 어떤 음식이 나오는지 꼼꼼하게 리뷰해보았으니 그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제주시 도련 일동에 위치한 광땡입니다. 광땡은 광어 양식장 사장님께서 직접 운영하는 무한리필 식당으로 양식장에서 바로 가져온 활광어만을 취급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식당 밖 수조에선 살이 아주 잘 오른 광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날 오픈 시간에 맞춰서 왔고요. 실내는 다음과 같이 사 인 테이블이 여러 개 있었습니다. 그렇게 자리에 앉아 어떤 메뉴가 있나 살펴봤는데 무한리필 외에도 단품과 세트 메뉴가 있더라고요. 양식장에서 직접 운영하는 곳이다 보니까 단품과 세트 모두 가성비가 좋아 보였어요. 하지만 오늘 저희의 목표는 뭐죠? 바로 무한리필. 그래서 저는 다른 메뉴 주문할 것 없이 광어 무한리필 이 인을 주문했습니다. 가격은 인당 이만 칠천 원이며 리필이 가능한 시간은 팔십 분이네요. 그리고 이곳은 이만 칠천 원에 광어회만 나오는 게 아닌 음료와 몇몇 사이드 메뉴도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는 고심 끝에 술은 소주와 맥주, 사이드 메뉴는 쫄면과 초밥밥을 요청했어요. 사이드 메뉴와 음료를 한 팀에 한 개씩 내어주는 게 아닌 인당 한 개씩 내어준다니 술을 드시는 분들에겐 정말 매력적인 구성인 것 같습니다. 요즘 식당에서 술을 병당 사, 오천 원 정도에 팔잖아요. 그런데 이곳은 이만 칠천 원에 음료 일 인당 한 병, 여기에 사이드 메뉴도 인당 한 개, 그리고 광어튀김과 매운탕까지 나오니까 대략적으로 가성비를 따져봤을 때 광어회만 무한으로 먹는 가격은 거의 이만 원에 가까운 정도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주문을 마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기본찬이 나왔어요. 기본찬으로는 초생강과 여러 양념장, 그리고 생미역, 데친 파, 씻은 묵은지, 쌈채소가 준비되었습니다. 찬의 대부분은 횟집에서 나올 법한 찬이었는데 여기 있는 삶은 파는 약간 뜻밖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았습니다. 초고추장과 함께 곁들인 데친 파의 맛은 시금치 나물을 먹는 것처럼 부드러운데 파의 단맛이 은근히 묻어있어 담백하니 좋았습니다. 그렇게 기본 차림을 맛보다 보니 무한리필의 메인 음식이 나왔습니다. 바로 광어회. 지금 이게 이 인분인데 그 양이 상당해 보입니다. 회는 얇게 썬 것과 살짝 두껍게 썰려있는 게 담겨 있었으며 지느러미 살도 한쪽에 먹기 좋게 썰려 있었습니다. 저는 이 광어를 맛보기 전에 이곳에서 쓰는 광어의 크기가 궁금해서 여쭤봤는데요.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개체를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곳이 오픈한 이후 오는 손님분께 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등 다양한 사이즈의 광어를 선보였는데 수출용으로 나가는 일 점 이 킬로그램의 반응이 제일 좋아서 다음과 같이 제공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큰 광어를 선호해왔지만 일본, 미국 등으로 나가는 수출용이라고 하니까 그 맛이 궁금하기도 하고 밖에 수조의 광어 상태를 봤을 때 살이 꽤나 올라 그 맛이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나온 광어회는 우선 첫 점으로 간장에 찍어서 먹어봤는데 식감은 활어회스러운 탄력을 어느 정도 지니고 있었고요. 간장과 와사비에 함께 곁들였을 때 올라오는 단맛이 있어 그 맛은 괜찮았습니다. 이곳은 오픈 두 시간 전에 손질하는 편이라 손님이 방문하는 시간에 따라 숙성 정도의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방문한 시간은 오후 다섯 시로 손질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라서 활어를 갓 잡은 걸 먹을 때 느껴지는 약간 질겅거리는 식감이 일부 남아있었습니다. 그리고 광어가 지닌 단맛도 있었으나 숙성이 조금 더 되었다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았고요. 이곳은 관광지가 아닌 거주지 주변에 위치해 있어 관광객보단 단골 손님이 주로 찾는 편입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단골 손님들은 주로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광어를 손질하는 시간이 늘 일정하고 손님이 방문하는 시간에 맞춰 회를 내어주다 보니 단골 손님들은 일부러 숙성이 맛있게 된 시간에 맞춰 방문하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고 방문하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이런 점 참고해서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무한리필에 오면 평소에 양껏 먹지 못했던 음식들을 보다 과감하게 먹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과감하게 먹어볼까 합니다. 접시 한쪽에는 꽃모양 광어회가 있는데 이걸 상추에 얹고 쌈장과 마늘, 고추까지 곁들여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회를 잔뜩 넣은 쌈은 크게 한입 먹어봤는데 우선 생각보다 그렇게 과하진 않았습니다. 회가 많이 들어가면 먹기 힘들고 너무 회 맛만 느껴지지 않을까 했는데 쌈장이라는 양념과 생마늘의 맛이 강하다 보니까 광어가 푸짐하게 들어가도 어느 정도 커버를 해줘서 푸짐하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광어꽃은 가게가 한가할 때만 해주신다고 하기에 혹시나 이렇게 광어꽃이 나온다면 사치스럽게 한 입에 넣어 드시는 것도 매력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광어 지느러미 살을 먹어볼 예정인데요. 일 점 이 킬로그램 개체더라도 기름이 가득 차고 도톰한 게 한눈에 보입니다. 이건 초장이나 간장에 찍어 먹어도 좋겠지만 무한리필에서 세트로 나온 초밥밥이나 쫄면에 얹어 먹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초밥에 얹어서 먹어보았습니다. 초밥은 누름틀에 넣고 만든 밥이었지만 세게 눌러 만든 게 아니었는지 너무 뭉쳐져 있지 않아 좋았고요. 신맛이 가장 세고 짠맛, 단맛이 받쳐주는 정도의 맛을 지녀 기름진 지느러미 살과도 찰떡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쫄면과 함께 먹어봤는데 쫄면은 갓 삶아서 내어준 것보단 미리 삶아둔 걸 담아둔 느낌이었지만 워낙 탄력이 강하다 보니까 먹는 데 있어 큰 문제는 없었고요. 쫄깃한 면발과 매콤달콤한 초장과 만난 광어회의 조합은 담백하면서 추가적인 식감을 전해주어 함께 곁들이기에 괜찮았습니다. 사이드 메뉴는 앞서 얘기한 것처럼 초밥, 쫄면, 회덮밥용 야채밥 이렇게 있고 인당 한 개씩 고를 수 있기에 이는 취향에 맞춰 주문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회는 다 맛을 보았고 이번에는 사이드로 나온 다른 음식도 먹어볼게요. 바로 광어 튀김. 광어 튀김은 광어를 회처럼 얇게 썬 후 튀김옷을 입혀 튀겨냈습니다. 이건 함께 나온 칠리소스에 찍어서 먹어봤는데요. 튀김옷은 바삭하며 기름의 고소함을 가지고 있었고 속살은 마냥 부드럽기보다는 적당히 밀도감 있어 씹는 맛이 은근히 있었습니다. 이 튀김은 보이는 것처럼 살이 두툼한 편은 아니다 보니까 광어 살코기를 즐기는 음식은 아니었지만 술안주 개념으로 가볍게 먹기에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먹을 건 매운탕. 매운탕도 무한리필에 포함된 사이드 메뉴 구성 중 하나이며 안에는 두부, 쑥갓, 그리고 광어 살코기가 들어가 있네요. 우선 국물 먼저 맛을 보았는데 굉장히 칼칼했습니다. 그러면서 은근히 시원한 맛도 있는 게 술을 먹을 때 함께 곁들이기 아주 좋아 보였고요. 생선뼈가 있지 않고 살코기만 일부 들어가 있어 먹기도 편해 좋았습니다. 하지만 고춧가루의 매운맛이 상당히 세고 간도 꽤 있는 편이라 그냥 먹기엔 살짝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무한리필에서 일 인당 한 병씩 제공되는 술과 함께 즐긴다면 아마 맛있게 드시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게 음식을 전체적으로 다 맛을 보고 회를 열심히 먹어봤지만 그 양이 생각보다 많아서 추가로 리필을 하지 못했습니다. 한 판에 보통 오백 그램 전후로 넉넉하게 제공되는 편이라 웬만큼 잘 드시는 분이 아니라면 리필을 하지 못한 채 한 판만 먹고 그 다음부턴 무한 리필이 아닌 세트 메뉴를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비록 리필을 못해서 리필한 걸 보여드릴 수는 없었지만 리필하게 되면 보고 있는 접시에 추가로 제공된다고 하고 광어 일반 부위를 비롯해 광어 지느러미살도 분량의 여유만 있다면 리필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곳은 회를 정말 양껏 드실 수 있는 분이 가서 부족함 없이 푸짐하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광어 무한리필 광땡에서 정말 양껏 먹었는데요. 제가 영상 초입부에서 가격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했지만 술, 사이드 메뉴 등을 제외하고 보았을 때 거의 이만 원대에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어 정말 매력적인 식당이라고 보았습니다. 물론 초밥, 탕, 쫄면, 튀김을 더 먹고 싶다면 추가 비용이 들긴 하지만 광어회를 중점으로 이런 메뉴들을 가볍게 드시고 싶은 분에겐 정말 괜찮은 구성이라고 보았고요. 현재 광어는 그 값이 비싼 편에 속하기에 광어회를 이 정도 가격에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다는 건 가성비가 정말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삼월 초반 기준 이마트 트레이더스의 광어 필레 횟감이 백 그램당 육천백팔십 원인 걸 참고했을 때 식당에 가서 이 정도 구성을 이 가격에 먹을 수 있다는 건 결코 쉽지 않은 일이죠. 물론 횟감의 크기에서 광어 필렛과 가격 비교를 하는 게 정확한 기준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런 점을 고려하더라도 착한 가격이기에 광어회를 양껏 드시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곳은 광어회 메뉴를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하기에 술로 수익을 내는 구조인데요. 따라서 광땡에서 광어 무한리필을 이용하게 된다면 술과 함께 음식을 즐겨 이 매력적인 식당이 오래오래 함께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